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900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OTP를 써도 단돈 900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행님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BJ 엠제이입니다. 어제 점검 공지에 신규 시즌 1종이 출시된다고 오피셜이 떴고 지금 베트남 서버에는 새로운 신규 시즌을 유출했습니다. 센츄리 클럽이라는 시즌인데 쉽게 말해서 A매치 100회 이상 출전한 선수들이라고 보면 좋습니다. 센츄리 클럽에 포함된 선수들은 총 549명으로 엄청나게 많습니다. 만약에 피파온라인4에 이 시즌이 출시된다면 549명까지는 아니겠지만 주요한 선수들로 추려도 적어도 200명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만 보더라도 이때 신규 시즌이 대장 시즌으로 오버롤이 상당히 높았고 이렇게나 많은 선수들이 나온다면 최대 오버롤은 113까지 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A매치 가장 많이 뛴 선수는 호날두로 최대 오버롤까지 받을 확률이 높고 급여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지금 현재 대장 시즌인 22토츠 호날두 가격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알만한 선수들이 대거 껴있기 때문에 진짜 역대급 시즌이 나올 가능성으로 추측됩니다. 진짜 이 시즌 나오면 고버롤 사재기 진짜 개맛돌이일 것 같습니다.